안녕하십니까. 초요 제이입니다. 꼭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. 잘 들어주십시오.
수사하려고 했다고 발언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자, 이 같은 사실은 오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최근에 국민의힘 의원들과 만난 자리에서 자신이 수사팀장을 맡아 주도했던 이른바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불구속 수사하려고 했다고 발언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자, 이 같은 사실은 오늘 동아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함으로써 전해지는데, 자, 윤 총장을 만난 한 의원들에 따르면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이렇게 말했다합니다. 나를 비롯해서 박영수 특별검사 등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비공개 조사한 후에 불구속 기소하는 쪽으로 공감대를 쌓고 있었다. 이렇게 말하면서, 그러나 소환조사 일정 조율 과정에서 언론에 보도가 돼 조사가 무산이 됐고 또 수사 기간 연장도 불허돼 사건이 결국 검찰로 넘어가게 됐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 말을 전했던 한 의원은, 윤 총장의 얘기를 들은 한 어느 의원은 윤 총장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을 본인이 주도한 것으로 비춰지는 데 대해서 난색을 표했다라고 밝혔습니다. 난색을 표했다. 당시 수사에 참여했던 한 특검 관계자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발언에 대해서 특검이 금품 공여자 구속 등 실체 관여를 광범위하게 규명한 만큼 사건을 뭉갰다는 비판을 받았던 검찰보다는 신병 처리에 재량권을 갖고 있었다라고 했습니다. 재량권을 갖고 있었다. 특검 수사팀은 그 당시 2017년 2월 말 활동이 종료되어서 사건은 검찰로 넘겨졌고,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은 2017년 3월 서울중앙지검에서 구속영장이 청구돼서 구속 수감됐습니다. 자, 그 당시 이 발언을 최근에 한 걸로 알려졌는데, 이뿐만 아니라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본인이 검찰에서 나온 뒤에 그때 측근 인사들과 한 말 중에서도 그 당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은 반대를 했다 하는 입장을 펴왔습니다. 왜냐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은 그 당시 대통령이고 대통령을 구속하고 나면 또다시 정치 보복이 이루어지게 되고, 그래서 이 혐의 자체가 아주 포괄적이어서 그래서 좋지 않은 선례를 남기게 된다. 그래서 대통령에 대한 구속을 가급적이면 피하려고 했다. 그런데 그 당시에 김수남 검찰총장의 지휘가 내려와서 그래서 구속을 했다 하는 이야기도 전달됐던 것입니다. 그러니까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그 당시에 이 특검에 있었으면서 이 그 팀장을 맡으면서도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국정농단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를 할 때 구속은 피하려고 했다.
바로 현직 대통령에 대한 구속이고 이게 정치적 부담이 커질 수가 있고 그리고 다음 정권에서도 큰 부담을 주게 된다. 현직 대통령을 구속시켜 놓으면은 그 다음 정권에 부담을 주게 되고 또 이 정치 보복이 계속 이어질 수 있다 하는 취지로 그래서 구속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러나 그 당시에 검찰총장이었던 김수남이가 구속하라는 지휘를 했다는 겁니다. 자, 그 발언과 맥을 이어서 최근에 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 캠프에 국회의원들이 많이 모이고 있고 그중에 뭐 친박들도 가 있고 하니까 자, 그래서 이런 발언을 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이 취지로 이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이 불가피했다. 본인은 구속을 하지 않으려고 했다 하는 이런 의미가 바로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동정 여론 등을 감안해서 이 친박 국회의원들을 의식해서 한 발언이 아닌가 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. 어찌됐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이런 발언을 했다는 자체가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. 왜냐하면 앞으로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, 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, 언젠가는 이 문제가 주요 이슈가 돼서 우리 사회에서 그게 적법성, 타당성 또 등에 한번 논의가 될 시간이 분명히 올 거라고 봅니다. 또 반드시 그런 논의가 한번 있어야 됩니다. 자, 특히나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이 정말로 탄핵감이었나? 그리고 그때 탄핵 이루어질 당시의 그 사회 상황, 정치 상황을 보면 너무나 어처구니 없이 탄핵을 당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언론 보도가 일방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, 당시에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그야말로 테러 수준의 보도를 했다 하는 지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걸 언론의 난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언론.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집중적으로 비판 보도를 하고 나니까 뭐 이 분위기가 안 좋은 거는 아주 명백해졌고 그게 여론인 것처럼 이렇게 넘어가면서 거기에 뒤에 촛불 집회가 이어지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이어졌고 이어서 바로 또 구속까지도 진행됐던 것은 그 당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이 반대 여론이 형성됐고 그래서 문재인 정권이 탄생하는데 결정적인 이 기여를 하게 됐다 하는 점에서 일련의 이어졌던 과정을 복귀해보는 것이 한국 현대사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지는 것입니다. 특히 이것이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, 파괴, 법치 파괴로 나중에 문재인 정권의 이 적폐몰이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더욱더 이건 의미 있는 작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어찌됐든 당사자 중에 한 사람으로 지목받고 있고 지금 유력한 대선 후보 중에 한 사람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자신은 가급적이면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불구속하려고 했다 하는 측면, 대해서 지금 본인이 입을 열기 시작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그 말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이게 나중에 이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이 과정에 대한 리뷰, 이 검증 절차가 필요해 보입니다. 지금 대선 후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지지자들의 또는 자신의 주변의 정치적인 역학관계에서 그런 발언을 한 것이다 하는 지적도 있고 해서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수사 또 이 사법처리 과정에 무리가 없었는지, 특히나 그 한 50명 가까이 된다고 하는 이 적폐몰이에서의 우파 인사들에 대한 대대적인 구속도 인권 침해, 무리한 수사 등에 대한 지적도 많이 나왔던 터여서 이것 또한 앞으로 다시 한번 검증해야 될 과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러나 이거 제대로 검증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힘을 갖고 있어야 된다, 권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 하는 측면에서 대권에서 이 승리를 해야 정권을 교체를 해야 가능하다. 그렇지 않으면은 일방적으로 지금 문재인 정권 시즌2가 벌어진다고 하면 이미 문재인 정권 하에서 봤던 것은 쫙 밀어버리고 이 사법 또는 검찰, 언론 다 장악을 해가지고 일방적으로 이 사안을 재단을 해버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달라진 이 상황들을 바꾸어 놓고 그래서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다시 검증하는 절차가 필요하다. 그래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발언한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봐야 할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어쨌든 윤 총장이 지금 대권 후보로서 과거 사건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런 발언을 하고 있다는 점은 그것 또한 윤 총장에게 많이 부담이 되고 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드러내는 것이라고 보입니다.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상 최대의 이 구금 기간, 4년 5개월이라고 하는 구금 기간에다가 본인이 지금 몸도 아프고 수술까지 받은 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옥에 집어넣어놓고 국민들 요구, 여론에 대해서도 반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 석방하라 또는 이 사면하라 하는 데 대해서도 이 형평성 운운하면서 문재인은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면을 지금 차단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앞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권 탄생에 관련된 전반적인 리뷰를 하기 위해서라도 윤석열 전 검찰총장 측의 입장 아주 중요한 요인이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성창경 TV였습니다.